업의 본질이 뭘까요? 예를 들자면 외식사업. 음식의 본질은 뭘까요? 음식의 본질은 음식을 먹은 사람들이 이 음식을 통해서 건강하고 또 음식을 먹으면서 맛있게. 저는 두 가지가 음식의 업의 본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식을 만드는 사람들은 외식 사업을 할 때, 장사를 할 때 무엇보다 건강한 음식, 맛있는 음식, 이것을 만들어내는 게 전공법인 거죠. 그럼 기책은 뭘까요? 외식 사업에서. 인테리어 같은 외식스러움, 다시 말하면은 아, 그 장소에 가서 먹고 싶어. 또 혹은 외식스러움에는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하나는 공간적인 측면이 있고 또 하나는 음식 그 자체도 있는 것 같아요. 우리 흔히 집에서 흔히 먹을 수 있는 음식을 맛있다고 해서 밖에서 잘 사 먹지는 않잖아요. 이유는 뭘까요? 집에서도 맛있게 먹으니까. 그러면은 집에서 잘 못 먹는 그런 외식의 가치가 있는 음식을 우리는 선호하고 가서 한번 먹길 원하는 거죠. 집에서 똠양꿍을 해 먹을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은 똠양꿍 있는 생어거스틴 같은 가게 가서 이렇게 사 먹기도 하겠죠. 저는 뭐 인테리어라든지 외식스러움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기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만약에 음식이 건강하지 않고 만약에 음식이 맛이 없는데 외식스러움, 다시 말해서 인테리어가 훌륭하거나 서비스가 친절하거나 혹은 집에서 잘 먹지 못하는 그런 메뉴를 만약에 이렇게 장사에 꺼내놨을 때 기본이 안 돼 있으면 음식이 맛이 없고 위생 상태가 불량하고 이런 상태에서 아무리 외식스러움이 있고 트렌디하고 인테리어가 멋져도 사람들은 한 번 가고 안 간다라는 거예요. 제가 아까 기업에서 다시 학원으로라고 했는데 가장 본질인 담임 문제부터 다시 고민을 해보자라고 우리가 시작한 부분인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은 강사를 뽑을까? 두 번째, 좋은 강사가 내가 후진데 절대 있지 않잖아요. 그 강사를 있게 하려면 내가 훌륭해야 돼. 그 강사한테 비전도 줘야 되고 근무할 만한 환경이어야 되고, 좋은 강사일수록 교육에 대한 욕심이 많잖아요. 말도 안 되는 커리큘럼, 말도 안 되는 회사 이익을 중심으로 한 이 모든 회사의 의사결정 과정을 강사에게 노출시키면은 그 좋은 강사는 아, 여기는 성장할 수 없는 곳이다. 여기는 뻔하다. 여기는 원장의 생계형 학원이구나. 이렇게 판단하면 좋은 강사가 누가 있겠어요? 좋은 강사는 아, 여기 있으면 내가 비전이 있구나. 그 다음이 있구나. 이 학원은 생계형이 아니구나. 이런 걸 줘야 사실은 이제 좋은 강사를 있게 하는 거죠. 두 번째 이야기도 어려운 이야기니까 조금 그냥 아까 이야기 그대로 연이어서 가볼게요.
그냥 간단해요. 결론부터 이야기를 하자면 좋은 강사를 뽑고, 두 번째로는 이만하면 됐다라는 강사들을 다시 재검토를 하는 거예요. 저는 그게 맞다고 생각해요. 지금 내 기준으로 이 정도면은 괜찮은 거 아니야? 물론 강사의 안정성이 떨어지면 학원이 힘들어지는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강사를 교체할 때는 7월, 12월 두 번에 걸쳐서 교체해야지 중간에 강사를 교체해가지고는 당연히 문제가 발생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어떤 학부모님도 강사가 자주 바뀌는 거에 대해서 좋아하는 학부모는 없어요. 물론 그건 고민을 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아까 언어의 불안정성을 이야기하면서 강사 교체 이야기, 이 부분도 되게 조심스러워요. 자칫 잘못하면은 강사를 그럼 자꾸 바꾸라는 이야기냐. 그러면 학원 안정성이 떨어져서 담임 선생님 엄마들이 담임 자성 교체로 인한 퇴원이 분명히 생겨요. 재미난 게 되게 우리가 판단하기에는 정말 문제 많은 강사인데도 한두 명의 매니아 학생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강사 교체하면은 한두 명의 선생님 교체됐다고 또 그만둬요. 그러니까 강사 한 명이 두 개 반을 깨먹으면서 그나마 남아있던 애들도 이 강사 교체하면서 또 나가버리는 거야. 그래서 사실 강사 교체 문제는 학원의 안정적 운영을 위해서 굉장히 중요하고 신중하게 사려 깊게 판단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저는 원리를 이야기를 하는 거죠. 원리. 원리는 이만하면 됐다. 뭐 이 정도면은 이 정도 이만하면 이걸 내가 원점에서 기준을 다시 고민을 하자라는 거예요. 조금이라도 더 나은 강사를 뽑으려고 강사를 계속 스토킹을 하고 이 강사의 퍼포먼스를 점검하고 그리고 계속 백방으로 좋은 강사를 알아보고 조금이라도 더 나은 강사가 있다면 그 강사를 뽑아오고 이 물갈이를 하는 시스템을 우리 누구나 다 다른 사람으로부터 원망받는 걸 싫어하기 때문에 누군가를 정리한다라는 게 굉장히 어려운 문제예요. 저는 그걸 해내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왜? 기준이 높다면은 그 기준에 맞는 구성원들로 가야 되는 거 아닌가. 물론 이제 이렇게 하면은 또 이 언어의 불안정성 때문에 정말 야박한, 그럼 강사들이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니에요. 아, 이 회사는 쓰면 뱉고 달면 삼키고 조금만 이러면은 내치고, 그건 아닌 거죠. 이 안에 강사의 성장을 바라는 이 강사 교육이 있어야 되고, 강사와 진심으로 대화를 나누고 원장이 열과 성을 다해서 진심으로 이 강사와 함께 가려고 하는 이런 정성적인 부분이 물론 있으면서 원리적으로 높은 기준을 가지고 강사를 평가하자는 이야기지, 이 정성적인 마음 없이 오로지 그냥 기계적으로 너 아냐, 너 아냐, 너 나가, 이건 아니란 이야기예요. 이건 오해는 하시면 안 돼요. 근데 강사 교체 정말 힘들어요. 이거는 기준이 높지 않으면은, 사업 성공에 대한 기준이 엄격하지 않으면은 강사 교체 웬만해서는 하기 어렵다라는 것을 저도 경험했기 때문에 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제 인간이 진화해오면서 경험의 고속도로를 만들었어요. 경험의 고속도로. 오래 경험하다 보니까 딱 보면 이게 똥인지 된장인지 딱 구별이 가는 거예요. 직관적인 거지. 직관적이라는 이야기는 우리 본성에 기대어 쉽게 느끼고 판단할 수 있는 그 무엇을 저는 직관적이라고 보는 거예요. 근데 이 직관적인 게 직관적이어서 높은 수준의 예술성이나 높은 수준의 인정을 받기는 어려운 수 있으나, 대중예술에서 모든 부분이 그런 건 아니고, 근데 직관적이어서 갖고 있는 많은 장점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 이야기를 제가 왜 말씀드렸냐면은 이 담임 시스템을 가장 직관적으로 고객과 소통하는 이 커뮤니케이션 시스템을 만드는 게 학원 사업에서 굉장히 중요한 기본의 기본이겠다라는 생각이 요즘 많이 들었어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원장이 학부모하고 상담을 해주면은 한 번은 감동할 수 있겠죠. 아, 원장님이 직접 전화를 끝. 담임은 계속 구멍나고 있는데 원장이 계속 전화를 해줘. 그러면 짜증날 거 아니야. 아니, 담임이나 받고 왜 나한테 자꾸 전화해. 원장님이 뭐 해줄 수 없잖아요. 이거잖아. 결국 학원에서 해줄 수 있는 건 담임이야. 담임의 직관적인 힘. 담임은 학부모 감동의 직관적인 힘을 갖고 있더라고. 관리팀장, 뭐 데스크 다 우리의 서비스 체계에서 고객에게 감동을 줄 수는 있으나 가장 크고 가장 직접적이고 가장 원초적인 감동을 주는 존재는 담임이더라고. 그래서 이 담임이 어떻게 수업하는지, 어떻게 수업 준비하고, 어떻게 수업하고, 어떻게 아이들과 소통하고, 어떻게 숙제를 내고, 어떻게 숙제 검사를 하고, 어떻게 클리닉을 하고, 어떻게 아이들에게 피드백하고, 어떻게 엄마랑 상담하는지, 의례적인 상담인지 심층 학습 상담인지, 이 모든 걸 우리가 스토킹해야 된다라는 거야. 이유는 뭐냐면은 고객 감동의 원천적인 뿌리가 담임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제가 10년 하면서 다시 <laughs> 깨달았어요. 10년 동안 멀리 갔다가 올해 이걸 다시 깨달은 것 같아요. 담임의 힘에 대해서, 담임의 직관적인 힘에 대해서. 우리가 고객 감동을 시키려고 많은 돈을 써서 뭐 셔틀도 더 스마트하게 운영하고 많은 노력을 했는데 담임이 마음에 안 들면 퇴원나요. 그 어떤 걸 해줘도 담임이 마음에 안 들면 퇴원이야.
근데 놀랍게도 저를 비롯한 많은 학원 운영하시는 분들이 담임을 믿어. 알아서 잘 하겠지. 내가 전문성이 부족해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은 그걸 하나 영역이라고 우리가 인정을 해주는 건가? 마치 담임을 뽑아놓으면 이제는 이 담임이 알아서 하고 우리는 문제가 생겼을 때만 내가 개입하는 형태의 학원 운영을 하는 시스템이 너무 일상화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병나면 치료해 주겠다라는 병원과 똑같은 존재인 거야. 생활 습관병을 이 치료 중심 병원들이 고치기 어렵듯이 왜 우리는 담임을 믿고 맡기지? 저도 믿고 맡겼던 것 같아. 원장도 믿고 맡겼어. 이제 너 원장 해 하고 일정 부분의 영양분을 공급을 해주지만은 그 다음에 너는 너의 왕국을 다스리는 왕이야. 네가 알아서 해. 그리고 나는 그 결과를 가지고 너를 피드백 할 거야. 지금까지 그렇게 했었어요, 저는. 근데 이게 정말 잘못됐다라는 것을 10년 만에 제가 깨달은 거예요. 왜 이런 멍청한 짓을 내가 하고 있었지? 왜 우리는 담임을 믿고 있지? 이 담임이 수업을, 개념 원리 수업을 어떻게 하는지 원장님들이 아세요? 담임이 유사 문제 어떤 식으로 아이들의 유사 문제를 다뤄주는지 알고 계세요? 담임 선생님이 확인학습을 어떤 식으로 하고 이걸 통해서 아이들에게 어떻게 숙제를 내고 있고, 아이가 함수가 약한데 함수 숙제도 15문제, 방정식은 강한데 방정식 문제도 숙제는 15문제. 애가 오늘 틀리고 문제가 있는데 어떤 선생님은 남기는데 어떤 선생님은 남기지 않아. 사실 남기는 게 이게 진정성이거든. 안 남기는 선생님에 대해서 우리가 관여해요? 안 해. 시스템이라고, 필터링 시스템이라고 우리가 시스템 다 만들어 놓고 했는데 그게 작동 안 해. 안 하는데도 우리는 매일매일 평화로운 일상을, 루틴을 지내고 있는 거예요. 제가 한번 원장들한테 당신들 일과가 이렇지 않냐고 이야기하니까 웃더라고요. 출근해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나중에 9시쯤 되면은 시계 보고 아, 오늘은 좀 빨리 가고 싶네. 그리고 9시 반 되면은 컴퓨터 다 끄고 다 정리한 다음에 그러지 않아? 내가. 왜냐면 제가 그렇게 해봤거든요. 사실 만약에 담임이 미션형 담임이면은 우리가 좀 믿고 맡겨도 돼요. 미션형 담임은 교육에 자기 사명감, 소명감을 느끼는 사람들이야. 그래서 아이의 성장을 어떻게 하든지 이끌어내려고 하는 담임들은 믿고 맡겨도 돼.
내 애가 상위권이야. 그래서 아, 제발 이제 공부 그만해. 이런 애 같으면은 믿고 맡겨도 돼. 근데 우리 애가 하위권이야. 담임이 생계형이야. 생계형들, 하위권들이 어떻게 하죠? 공부하라고 하고 방문을 닫으면은 하위권 학생들이 어떻게 하죠? 주요 환경은 핸드폰하고 컴퓨터가 있어. 엄마한테 공부한다고 뭐 하죠? 뭐 하죠? 게임하잖아. 어른도 똑같아요. 한번 오늘 돌아가셔서 우리 학원 담임 선생님들이 생계형인지 커리어형인지 세 가지 형이 있다고 그러잖아요. 생계형, 커리어형, 미션형. 생계형은 먹고 살려고 온 사람들, 커리어형은 점프하려고 자기 커리어를 쌓아가지고 여기는 커리어를 쌓는 하나의 발판이야. 미션형은 그 업의 본질에 대한 미션, 소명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야. 세 번째 케이스라면 믿고 맡겨도 돼. 근데 생계형이야. 근데 우리는 생계형이든 커리어형이든 미션형이든 우리는 똑같이 믿고 맡기는 거야. 아, 잘하겠지. 자, 선생님, 시강은 그 선생님이 자기가 제일 베스트한 걸 달달달달해서 온 거니까 시강 보고 잘하네. 이렇게 하고 뽑아서 이제 시강 본 이후로는 이 선생님이 수업을 어떻게 하는지, 어떻게 아이들과 컨택하고 어떤 식으로 관심이 없는 거야. 믿고 맡기는 거야. 난 좋은 사람이니까. 그리고 나는 전문가의 영역을 인정하니까. 내가 괜히 관여해서 이 선생님 그만두면 안 되니까. 그리고 쪼잔하다는 소리 들으면 안 되니까. 그리고 나는 내가 강사 출신이니까 내가 강의할 때 누가 간섭하는 게 싫었으니까. 그렇잖아요. 누가 강의하는 걸 내가 전문가인데 누가 간섭하는 거 싫잖아. 나도 싫었으니까. 나도 내가 원장이 되고 난 다음에 내 선생님 수업은 내가 타치 안 하는 거야. 이게 미친 짓이에요. 이 선생님이 생계형인데. 10명의 강사들 중에 8명이 생계형이야. 생계형이 뭘 의미하는 거죠? 한 2년에서 4년 때까지 자기가 벌어놓은 지식적, 자산적 가치를 평생 울고 먹는 사람들이야. 노력하지 않고. 그리고 출근하고 퇴근하는 출퇴근자들이야. 와서 뭘 해요? 오늘도 일상적인 가르치는 짓을 하는 거지. 아이들 인생에 죄를 짓고 있는 사람들이 생계형이라는 거예요. 그 애가 다른 학원에서 미션형 선생님을 만났더라면 이 아이는 훨씬 더 성장할 수 있었고 꿈이 달라졌고 이 아이는 꿈을 성취할 수 있었는데 운 나쁘게 내가 차린 학원에 생계형 선생님을 만나서, 생계형 선생님들 중에 기술 좋은 생계형들이 있어요. 컴플레인 안 만들어내는.
5년차, 10년차 생계형 선생님들은 기술자들이야. 어떤 컴플레인도 안 만들어내. 엄마도 만족하고 아이도 만족해. 적당히 노는 거야, 애들하고. 적당히 그래, 숙제도 그래. 그리고 6개월, 1년 후에 그나마 부지런한 엄마들은 3개월 만에 성적 안 나왔다고 옮기는데 집이 가까워서 학원 보내는 엄마들이 있잖아요. 그 엄마들은 1년이 돼도 학원 안 옮겨. 이 생계형 선생님한테 애를 맡겨놓는 거야. 애도 불만이 없어. 하위권들은 어떤 선생님이 좋아해요? 숙제 많이 내주는 선생님, 많이 남기는 선생님 좋아해요? 아니잖아. 좋아한다고 그 사람이 좋은 사람이 아니잖아. 우리가 내 선생님이 생계형인지 아닌지 점검해 보셨어요? 저도 10년 만에 이 담임이 생계형 담임이면은 두 가지를 해야 되겠죠. 하나는 생계형을 밀쳐내고 미션형을 뽑아야 되는데 미션형 뽑기가 쉬워요? 어렵잖아. 그러면 이 생계형을 미션형으로 바꿔야 되잖아. 근데 여기에 이제 두 갈래 길이 있더라고. 생계형인데 미션형으로 좀 변화하는 사람이 있고 열에 한 명, 나머지는 안 바뀐다라는 거예요. 몇십 년 동안 살아온 그 사람의 태도, 인성, 그 사람의 이 모든 것의 결과물이 생계형인데 갑자기 우리가 어떤 인풋을 넣어가지고 이 사람을 바꿔요? 못 바꿔. 열의 아홉은 못 바꿔요. 그러면 이제 세 번째 방법을 해야 되는 거죠. 저는 세 번째 방법을, 이 세 가지 방법을 저는 다 같이 써야 된다고 생각해요. 첫째는 생계형을 내보내고 미션형으로 뽑는다. 근데 이거는 내 여건상 100% 가능하지 않다. 두 번째로는 생계형을 미션형으로 바꾼다. 이거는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지시지만은 그래도 우리는 희망을 가지고 노력한다. 세 번째는 생계형이 생계형으로 살아갈 수 없는 생태계를 만드는 거지. 학원 시스템을 생계형으로는 도저히 버틸 수 없는, 그리고 생계형이 여기서 버티려면은 거의 미션형에 가깝게 행동해야 되는 생태계. 저는 이걸 이제 세 번째 학원 시스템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수영장 가면 다 옷 벗잖아요. 여기서 제가 수영복 입으라면 누가 입겠어요? 상황이야. 인간은 상황에 의해서 정상이 비정상, 비정상이 정상인 거예요. 상황을 어떻게 설정하느냐. 저는 이게 시스템 설계자가 해야 될 롤이라고 보는 거예요. 내가 어떤 압력 장치를 거느냐, 어떤 상황을 만들어서 생계형을 미션형처럼 변화시키는, 근본을 변화시키는 건 불가능해요, 제가 보기에. 하지만 우리 문화, 여기 오면 이렇게 해야 돼. 여기 오면은 딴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수업 준비가 제일 중요해. 다 앉아서 수업 준비하고 있어. 그럼 나는 사실 전에 학원에서는 담배 피우고 밥 먹고 인터넷 쇼핑하고 이렇게 지냈는데 이 학원 하니까 아무도 안 움직이고 다 수업 준비하고 있어. 그럼 어떻게 돼요? 생계형도 아이씨, 이건 뭐 왜 이래? 미친 거 아니야? 수업 준비해야 되는 거지. 여기는 확인 테스트 본 다음에 점수 안 되는 애들은 무조건 남겨야 돼, 자습실에. 여기는 무조건 학습량이 많아야 돼. 숙제 100문제 밑으로는 숙제 못 내게 해. 무조건 100문제 내야 돼. 예를 드는 거예요. 뭐 100문제는 상징적인 숫자고. 여기는 무조건 담임이 엄마랑 한 번은, 한 달에 한 번은 심층 학습 상담이라는 걸 해야 돼 라고 하는 룰을 만들어서 이 룰을 문화화해서 생계형의 이 독성을 빼내는 거야. 저 세 번째 방법이 가장 현실적인 방법이라고 사실 생각해요. 근데 이전에 전제 조건은 원장이 생계형이 <laughs> 아니어야 되는 거예요. 원장이 생계형이야. 그럼 이거 안 돼. 왜냐면 원장이 생계형이라는 이야기는 자기 기준이 낮고, 생계형은 아까 제가 제일 처음에 이야기했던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는 자, 이게 생계형이에요. 뭐 세상을 이롭게 하고 이런 거 관심 없어. 업의 본질 이런 거 관심 없어. 내 하루 벌어 내 하루 먹기 힘들고 나는 내 이익을 극대화하고 싶은 사람이야. 원장이 생계형이면은 답이 안 보이는 거지. 생계형들은 지적 활동을 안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에요. 지적 활동을 안 해. 사업의 성공은 그 사람이 얼마나 지적 활동을 하고 있느냐가 저는 사업의 성공이라고 생각해요. 물론 이 말도 엎여 있는 건 아시죠? 항상 언어는 불완전하다. 지적 활동만 한다고 해서 사업의 성공이 되는 건 아니겠으나 사업 성공의 가장 핵심 요인이 지적 활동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객관적 세상, 주관적 세상 똑같은 이야기예요. 주관적 세상에 있으면은 확증 편향, 지적 활동을 안 하고도 객관적인 데이터를 기반으로 하지 않고 소비자 관점을 몰라도 얼마든지 내 마음대로 물건 만들어낼 수 있잖아요. 그리고 망하는 거야. 근데 지적 활동을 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돼요? 소비자 관점으로, 데이터 기반으로 시장 조사하고 경쟁사 분석하고 내 제품 분석하고 트렌드 분석하고 고객 STP라고 하는 마케팅의 가장 기본인 segmentation, 고객 사업 영역의 segmentation, 고객 타겟팅, 포지셔닝, 어떤 컨셉으로 갈지 이 모든 걸 객관적 세상에서 진짜 니들이 원하는 게 뭐야? 소비자들의 요구를 철저하게 데이터 기반으로 조사하고 연구하고 이것을 사업의 성공의 기반으로 삼는 사람들.